자. <laughs>
깡충. 깡충 깡충.
자, 이제 노래 부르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양서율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이쪽에서 날려야지.
서율아, 소원 빌고.
생 소원 빌고.
소원. 소원이 뭐야?
담배.
어?
담배 소원. 담배 하지 말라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이거 꺼야지.
소원 빌고 꺼야지. 소원 빌어봐.
소원이 뭐야, 서율아?
제가 해주세요.
응?
공주 되는 거.
어, 공주 되는 거.
저희가 되는 거. 저희가 아빠가 담배 안 피는 거.
아빠 담배 피는 거. 자, 자.
야, 언니가 해야지.
서율이가 이제 후 불어.
<laughs>
서율아, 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해. 진정한 7살이 됐네. <laughs> 항상 건강해, 서율아.
네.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내년 8살 생일에 보자.
냐, 내가 자를 거야.
여기 좀 뛸라고.